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한 구절인 관계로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말씀을 위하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숨 쉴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리고 또 새벽부터 오후 시간까지 함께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끊임없이 말씀의 자리를 사모하고 또 모든 성도들이 함께 예배의 자리에 나왔으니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은혜 내려주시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이 남는 것이 아닌 말씀이 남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드려지는 예배의 모든 말씀이 다음 세대 가운데 또 성도님들 가운데 자리 잡아 각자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귀한 탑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어, 오늘 오후 예배 자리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오늘 저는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어, 영적인 다이어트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길 소망합니다. 어, 다들 제목을 보시고 어느 정도 눈치를 채실 것 같은데요. 어, 저의 요즘 최대 관심사는 다이어트에 있습니다. 어, 제가 지지난주 화요일부터 저녁을 먹지 않고 거의 일주일에 다섯 번에서 여섯 번은 거의 매일 오 킬로그램씩 정복으로 뛰고 있습니다. 어, 이제 준비하고 있는 이제 결혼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나름대로 제 체력에 맞게 운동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어, 이 운동을 하게 된 계기는 한 청년의 발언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하루는 저에게 이 청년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맞다, 전도사님, 혹시 결혼식 미뤄졌어요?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요, 어, 날짜는 똑같아요. 왜요? 그날 못 오세요? 이렇게 제가 다시 물어봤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청년이 아, 뭔가 이 못 온다라는 의미로 말할 것 같아서 이제 결혼식이 미뤄졌나요? 이렇게 말한 것 같았어요. 근데 이거에 대한 궁극적인 이유가 있어요. 제가 왜요? 안 미뤄졌어요? 하니까 이 청년이 이렇게 말했어요. 아니, 전도사님 살 안 빼셔가지고 혹시 더 미뤄졌나 해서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멘트에 제가 충격을 먹고 어, 아, 지금부터 다이어트를 무조건 해야겠다 해서 그 마음이 들어서 어제 하루, 하루에 조금 아침을 조금 먹고 점심에 한 끼, 저녁을 굶고 매일 뛰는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어, 제가 운, 어, 운동을 하게 된 이유가 이제 그 결정적인 이유가 또 결혼도 있지만 이제 제가 입고 있는 양복이 맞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양복을 구매하면 돈도 많이 드니까 이제 이렇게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게 첫날부터 하려니까 너무 힘들었습니다. 교회에 있다가 집에 들어가면 이미 들어가는 그 순간부터 이 배가 너무 고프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걸 버티고 뛰기 싫은 몸을 이끌고 밖에 나가서 뛰고 돌아오면 힘이 너무 빠지니까 배고프다는 마음보다는 아, 그냥 다행히 힘이 없다, 어, 눕고 싶다, 이런 마음이 더 크게 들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씻고 나서가 너무 배고픈 거예요. 밤에 잠도 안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 일어나서 새벽 예배를 가면 어, 너무 배고파서 어, 힘이 없어서 이게 걷는 거리가 너무 힘들 정도로 이제 어떻게 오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그렇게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시간이 지나서 일주일쯤 되었을 때에 몸이 이 패턴에 적용하기, 적응하기 시작했습니다. 평상시대로 저녁을 먹지 않으면 그 순간에는 배가 고파요. 그런데 다른 날보다는 몸이 조금 더 가벼워진 것 같고 뛰면서 운동을 할 때도 뭔가 몸이 가벼워져서 더 수월하게 운동을 할 수 있는 것 같이 느껴졌어요. 어, 지금까지 봤을 때 제 체감은 한 이십 킬로그램 빠진 것 같거든요. 근데 심지어 제가 이 탑동교회 오기 전에 저의 몸무게가 칠십 킬로그램대 초중반이었습니다. 제가 인생에서 어, 이 칠십 킬로그램의 후반을 찍거나 팔십 킬로그램를 넘어본 적이 결코 없어요. 근데 이 심지어 이 교회에 오기 전에 제가 육십구 킬로그램까지 감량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 몸무게가 팔십육 킬로그램인 거예요. 주님 살아계십니다. 예, 그래서 제 건강을 위해서라도 또 결혼식을 위해서라도 나름대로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왜 말씀 서두에 이런 제 몸무게까지 공개하면서 다이어트를 말씀드리냐면 우리의 영적인 생활도 아, 이러한 다이어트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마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다른 것에 집중하면서 정작 중요한 말씀을 보지 않을 때가 있죠. 말씀 외의 것들로 우리의 마음을 찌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에서 이런 영적인 것과 겉으로 보여지는 육체적인 것만으로도 이 살이 좋지 않게 찐 한 명이 소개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이 이스라엘의 부정한 두 명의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의 아버지인 엘리 제사장이었습니다. 이 엘리 제사장은 처음부터 좋지 않게 소개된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이 사무엘상을 읽어보면 우리가 잘 알 수가 있는데요. 이 아이를 낳지 못하는 한나라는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가 자신의 남편인 엘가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 제가 아이를 낳는다면 젖을 뗄 때까지 기다렸다가 때가 되면 하나님을 만나게 하고 그 아이가 영원히 하나님을 섬기는 나실인, 나실인으로 섬기게 하겠습니다 라는 결정이었어요. 이 마음을 아신 하나님께서 이 한나를 불쌍히 여겨서 그녀에게서 사무엘을 낳게 하십니다.
어, 이 그 사무엘이 방금 말씀드렸던 엘리 제사장과 함께 하나님을 섬기며 자라나게 되었어요. 이렇게 한나의 기도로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을 도우며 하나님을 섬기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무엘과는 달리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는 사무엘과 정반대의 모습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드릴 때에 고기를 가지고 솥에 넣어서 삶고 있으면 이 두 명의 제사장이 와서 갈고리를 들고 삶고 있던 고기의 일부분, 아무거나 걸리는 것을 빼서 자신들을 위해 빼돌렸고, 하나님께서는 번제로 드리는 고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생고기를 원하신다라는 이 말도 안 되는 명분을 내세워서 많은 백성들의 재물을 빼돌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두 제사장을 정말 좋지 않게 보셨고 이를 제대로 훈계하지 않은 엘리 제사장에게도 저주를 내리셨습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 블레셋이 쳐들어오게 되었고 그 전쟁에서 하나님을 상징하는 언약궤를 빼앗기게 되며 동시에 엘리 제사장의 타락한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 전쟁에서 목숨을 잃고 맙니다. 이 소식을 들은 엘리 제사장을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사무엘상 사 장 십팔 절인데요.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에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사십 년이었더라. 여러분, 이 엘리 제사장은 나이가 많았을 뿐더러 몸이 비대했다라고 성경에서 표현합니다. 나이가 많이 들어서 노인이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이 여호수아와 함께 순종의 자세로 보여줬던 갈렙 또한 나이가 많았음에도 성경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여러분, 나이는 핑계가 되지 않는 부분이죠. 하나님의 말씀과 온전한 삶을 살아온 나이가 숫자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굳건히 믿고 순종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죽을 때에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 칠 절인데요. 모세가 죽을 때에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눈이 흐리지 않고 흐리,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었더라. 여러분, 엘리 제사장의 죽음은 그가 두 아들의 하나님의 두 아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지 못했던 것과 더불어 그가 그의 신체도 생각하지 않을 만큼 건강을 생각하지 않은 결과가 바로 그의 가문에 한순간에 죽게 된 원인이 되었습니다.
다른 백성들의 재물을 습관적으로 훔치며 자신들의 이득으로 갈취하던 홉니와 비느하스, 그리고 이를 철저하게 관리하지 못한 엘리 제사장, 이들은 영적으로도 타락했고 비대했으며 육체적으로도 비대하며 부패한 상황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겉으로 보여지는 것 외에 영적인 마음의 다이어트는 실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얼마나 하나님에게 다가갈 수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가 됩니다. 오늘 함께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어떠한 다이어트를 해야 하는지, 또 그 방법은 무엇인지 함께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이 첫 번째로 이 삭개오의 다이어트인데요. 여러분, 삭개오는 어떤 사람이죠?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세금을 비정상적으로 걷어서 자신의 이득을 취한 세리였습니다. 그런데 그를 소개하기로 세리 중에서도 세리들, 세리들의 리더가 되는 세리장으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어느 날 그가 살고 있는 여리고 지역에 예수님께서 그 앞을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는 아마 살면서 이 예수님에 대해 많은 소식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분에게만 간다면 병이 낫는다는데, 그분의 말씀을 들으면 영생을 얻는다는데, 이렇게 주변에서 나오는 많은 소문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도 궁금한 것이죠. 아, 도대체 이 예수라는 사람이 누굴까? 그는 예수님을 만나면 자신의 삶이 송두리째 변하게, 변하게 될 것을 전혀 깨닫지 못한 채 예수님이 지나갈 것 같은 길인 뽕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이스라엘의 이 삭개오의 이 뽕나무의 나무라는 것이 있는데요, 높이가 무려 이십 미터입니다. 이 꼭대기까지는 못 오갔을, 못 올라갔을지라도 이 아마 사람들 사이에서 예수님을 보기 위해 최소 이, 삼 미터 위로는 삭개오가 올라갔을 것입니다. 이 삭개오가 키가 작은 것으로도 소개가 되어 있지만 이 무엇보다 세리라는 직업의 특성상 사람들 앞에서 당당히 나아갈 수 없는 직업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나무 위로 올라갔을 것입니다. 그렇게 몰래 예수님을 보고 있는데 단 한 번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고, 그리고 또 소식으로만 들었던 이 예수라는 사람이 자신의 이름 삭개오의 이 이름 세 글자를 부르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여러분, 이 둘은 아무런 대화를 나눈 적이 없었습니다. 단지 수많은 사람들 중 예수님의 시선은 부당한 방법으로 돈을 걷었던, 돈을 모았던 세리장 삭개오밖에 보였던 것이죠. 이러한 예수님의 부르심에 삭개오는 말씀의 표현대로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시키지도, 시키지도 않은 행동을 삭개오가 고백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인데요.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삭개오의 첫 행동은 예수님께 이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그 뒤로 결단한 것들은 삭개오가 그동안 살아왔던 삶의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런 선한 행동을 하는 것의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님께만 보여드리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인정은 필요하지 않았어요. 예수님만 아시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여러분, 삭개오가 이런 세상적인 것에서 결정적인 영적인 다이어트를 하게 된 것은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자신의 집에 유하시겠다는 말씀을 듣고 나서였습니다. 여기서 말씀하신 내 집에 유하여야겠다, 내가 내 집에 거하여야겠다 라고 쓰인 단어 메노라는 단어는 영원히 함께하다, 떠나는 것의 반대의 의미로 존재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가 영원히 예수님 안에 함께하고 예수님께서도 우리 안에 영원히 함께하신다는 것이 무엇이든지 다 이루어진다라는 말씀 구절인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삭개오의 마음에 영원히 있기를 소망하셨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듣고 급하게 뽕나무에서 내려와 예수님께로 달려가는 그 짧은 순간에 자신의 마음 안에 있었던 돈의 유혹을 다 버리고 비워진 마음 안에 예수님을 자신의 유일한 주인으로 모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삭개오라는 이름의 자신의 뜻인 이로, 의로운 자, 순전한 자라는 명칭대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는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살아나지 못하는 세리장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부정한 삶과 그의 모습은 이 완전히 뿌리를 뽑아내어서 세상의 것들로 살찌워진 것을 다이어트하게 되는 결정적인 한 요인은 예수님의 부르심에 그가 응답하며 나아갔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삭개오의 모습을 본받아서 우리의 마음을 비워낼 줄 알며 동시에 예수님의 부르심에 기쁘게 달려가 주여 보시옵소서라고 고백하며 선한 행동을 할 줄 아는 이 탑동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베드로의 다이어트인데요. 누가복음 오 장의 내용에는 예수님께서 해변을 거니시, 다니시다가 제자들을 콜링하는 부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에서는 우리 무리가 몰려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자리를 잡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할 곳을 찾기 위해 두리번거리실 때에 옆에 어부들이 그물을 정리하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 배 위에 올라가 무리들에게 말씀을 전하셨어요. 어부들이 그물을 정리한다는 것은 그날의 일과가 마무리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예수님께서 딱 보아하니 이 어부들의 그물에 물고기가 전혀 없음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어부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사 절인데요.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여러분, 이 어부들은 황당했겠죠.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 다음에 어부들 중 한 명이었던 시몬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이여, 우리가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나 잡은 것이 없습니다. 어부들의 삶은 어부들이 잘 알고 있어요. 예수님은 어부가 아니셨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이렇게 말을 이어갑니다. 누가복음 오 장 오 절인데요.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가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리고 그물을 던지자 많은 물고기가 그물에 딸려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 이 순식간에 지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의 말씀, 그물을 던져라, 이 말씀대로 하기 위해서는 어부들에게 두 가지의 한계를 이겨내야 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그들의 체력입니다. 이들은 밤새 물고기를 잡기 위해 갈릴리 호수 위에 있었습니다. 잠도 자지 못하고 그물을 던지고 다시 걷고 다시 던지고 걷고 수도 없이 반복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날이 밝고 철수하려던 마음이 들었던 이유는, 이유 중 하나는 그들에게 체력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다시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물을 다시 한 번이라도, 최소 한 번이라도 더 던져야 하는 그 체력조차 없었기 때문에 이들은 체력을 이겨내야 했습니다. 두 번째로 이들은 의심이라는 것을 이겨내야 했습니다. 지금 물고기를 더 자세히 아는 사람은 목수였던 예수님보다 평생 어부로 살아왔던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어부도 아닌 예수님이 그물을 던져라. 그것도 어느 곳에 그물을 던져야 합니까? 깊은 곳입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가장 깊은 곳을 이 호수를 기준으로 이 북동쪽 약 사십육 미터 가량의 깊이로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이 갈릴리 호수에서 위아래로 이십일 킬로미터, 양옆으로 십일 킬로미터에 당한 이 호수의 깊은 곳으로 가기 위해서는 최소 절반만 노를 젓고 간다고 하더라도 오 킬로미터의 노를 젓고 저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베드로의 의심과 체력을 다 이겨낼 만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그물이 찢어질 듯한 양의 물고기가 올라오게 된 것이죠. 얼마나 많은 양의 물고기였는지 물고기를 걷어올린 두 대의 배가 가라앉을 정도의 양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이 자리에서 예수님께 엎드립니다. 그리고 고백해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그가 자신을 죄인이라고 고백한 결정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는 자신이 사, 그동안 살아왔고 굳건하게 마음속에 자리 잡았던 삶의 모든 순간이 송두리째 뽑혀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어부의 삶으로, 물고기를 낚던 삶으로 평생을 살아온 베드로가 어부의 삶을 살지 않았던 말씀의 삶을 살던 예수님의 명령 한마디에 그동안 자신의 마음속에 자리 잡았던 가치관, 인격, 성향이 완전히 뒤바뀌게 된 것을 경험합니다. 그리고는 고백합니다. 내가 아무리 어부로서 날고 기어도 예수님께서 부어주시는 사랑의 의미로 채워지는 물고기는 내 배에 담을 수가 없는 양이구나. 이게 예수님의 사랑이구나. 이 자신의 한계를 깨달은 것이죠. 그 뒤로 예수님께서 이제 물고기를 낚는 것이 아니라 너는 베드로에게 사람을 구원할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모든 배와 그물, 즉 자신이 살아왔던 인간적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베드로의 모습, 그리고 한없이 부어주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신이 가진 것을 과감하게 없앨 수 있는 마음가짐, 그리고 그 마음가짐을 이미 보시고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심으로 베드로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신 예수님의 은혜를 우리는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은혜와 사랑에 대해 깊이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더 봐야 하고 더 깊은 차원의 예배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말씀하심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이 제가 이 다이어트를 하면서 계속 깨닫는 것이 무엇이냐면 처음 시작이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뛰어야지, 운동해야지 하고 제가 런닝화를 구매했는데 그 런닝화를 신고 제대로 뛰기 시작한 게 무려 한 달 만이었습니다. 그런데 시작을 하고 그 뒤로 계속 마음을 먹고 운동을 하니까 운동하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처음 시작을 해냈기 때문에 그 뒤로의 마음이 어렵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저녁을 먹지 않는 하루를 계속해서 보내니까 처음에는 정말 배가 고파서 힘이 들었지만 이 신체의 리듬이 저녁을 먹지 않는 것으로 맞춰지니까 이 시간이 지나니까 이것도 어렵지 않았어요. 우리의 영적인 삶과 신앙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보는 그 처음이 너무 어렵습니다. 성경책을 피고 어디서부터 어느 말씀 구절부터 읽어야 할지 우리는 너무 막막합니다. 묵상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고 이미 힘들어진 내 마음의 예배는 어떻게 회복해야 할지 눈앞이 캄캄합니다. 그러나 영적인 태도와 이러한 영적인 태도와 모습은요, 끊임없이 우리가 이겨내고 계속해서 이, 지켜내야 할 우리의 임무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의 삶이 내 삶에 적용이 될 때까지, 또 적응이 될 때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삶 속에서 영적인 다이어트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읽혀지지 않으면 말씀을 읽는 것이 방법입니다. 기도가 안 된다면 기도를 하는 것이 해결 방법입니다. 예배가 너무 어렵고 회복되는 것 같지 않으면 예배로 예배를 회복하는 것이 그 방법입니다. 삭개오는 자신이 절대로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이 속아서 자신을 속여서 이득을 본 것을 나누어 줄 생각을 하거나 소유의 절반을 나누어 준다고 결정하지 못하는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이 영원히 거하시겠다, 너의 집에 영원히 유하여야겠다라는 말씀을 듣자마자 주여 보시옵소서 라고 고백하며 완전히 변화될 것을 약속하는 모습을 고백하는 장면을 통해서 어쩌면 그도 어느 것이 더 옳은 것인지, 어느 것이 자신의 영적인 다이어트인지 깨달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도 마찬가지죠. 어부의 삶에서 예수님을 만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니까 순식간에 자신의 모습이 추악하고 더러워진 죄인이었던 모습을 깨달았습니다. 삶의 우선순위, 어떠한 삶의, 어떠한 삶을 살아야 옳은 삶인지, 삶의 방향성이 무엇인지 바로 깨닫게 된 것이죠. 우리는 이런 삶을 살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의 자녀로 거듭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더 깊은 차원의 예배자로 거듭나면서 하나님의 귀한 계획을 경험하면서 우리 모두 다 영적인 다이어트에 성공하는 우리 탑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들었던 말씀과 또 결단하려는 마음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는 탑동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야고보서의 말씀을 가지고 결단합니다. 세상의 것에 말씀 외에 다른 것들로 살찌우기보다 건강한 말씀의 삶으로 영적인 삶을 찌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영적인 둔함으로 인해 죄에 대해 둔해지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삶으로 죄에, 죄에 민감해짐으로 인해 옳은 것을 분별할 줄 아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어려워진 영적인 시험을 참는 자가 결국 복을 얻고, 이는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주시는 약속의 생명의 면류관을 우리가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삭개오의 마음, 베드로의 마음으로 함께하사 우리도 가진 것을 과감히 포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